팔뚝이 만나야 됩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지금 밀고 있는 쪽 옆구리로 누워 있어요. 지금 옆구리 쪽에. 이렇게 등대고 이렇게 있으면 안 됩니다. 옆구리 쪽에 가깝게. 그다음 이발 떼고 그립 뜯고. 그다음 힙 스위치. 이 무릎을 접으면서 발바닥을 누르면서 누르고 접어요. 접으면서 힙 스위치 이렇게. 자, 상체 끌어오고 팔꿈치를 누르고 있는 다리, 지금 이걸 누르고 있죠. 누르고 있는 다리를 들어 올릴 거야. 이렇게 들어 올리는데 얼굴을 내 쪽까지 끌어와요. 끌어오고 쓸어차면 반대로 넘어갑니다. 그 다음에 끝까지 미세요. 끝까지 이렇게. 상대방이 일어납니다. 이렇게, 이렇게. 그리고 여기 밀착. 이렇게. 이거 한번 시작해보죠. 이 스파이더가 안 돼요. 이렇게 하세요. 이렇게 뜯었어. 뜯었는데 손을 당기는 과정에서 이분 손목이 내 옆구리에 닿아요. 가슴, 이게 배 쪽에 닿는 게 아니라 옆에 측면, 옆구리 쪽에 이렇게 닿아요. 이렇게 당기는 과정에서 이렇게 닿으면 왼발을 그대로 올리세요. 이렇게. 그래서 이 발바닥을 몸통 중앙에 대요. 이렇게 발바닥 대고 이 무릎이 팔꿈치 뒤로 누를 거예요. 이렇게 눌러서 스트레이트 armbar 해주세요. 이렇게. 이런 식으로. 다시 한번 돼요. 여기서 당겼는데 여기 있어. 그러면 바로 이렇게. 바로 이렇게. 바로 오면 돼요. 이렇게. 여기 손 없어도 누르면 꺾입니다. 바로 이렇게. 바로 꺾입니다. 이게 이대로 누르면 돼요. 이렇게. 팔이 펴졌을 때. 다시 한번 돼요. 쭉 펴고 이렇게. 근데 상대방 팔꿈치를 당기면 스윕하고 다시 넘기면 됩니다. 이렇게. 이거 한번 보세요. 자, 넘어가는데 보세요. 이번에 아예 트라이앵글로 뜯자마자 힙 스위치. 자, 지금 이분이 넘어가는 줄 알고 팔꿈치를 살짝 이렇게 구부릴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. 그리고 무릎도 살짝 더 벌리고 여기 베이스 이렇게 잡아요. 이렇게. 안 넘어가려고. 여기서 이 다리가 바로 등으로 갈 거고 이 손은 골반을 밀어놔요. 이렇게. 골반을 밀어서 손목이 골반에 걸리게 하세요. 그리고 왼쪽 종아리가 등으로 가고 오른발로 이두를 누르면서 힙을 높게 드세요. 그래서 아랫배가 여기 올 때까지 이렇게 올라타면 돼요. 이제 펀치 이렇게 넣어주세요. 이렇게 넣어주면 상대방이 일어나더라도 내 몸이 흘러내리지 않아요. 이러고 있으면 다리가 흘러내립니다. 이렇게. 이걸 밀어넣어서 상대방 열두 셔 포지션 되면 잘 안 흘러내립니다. 그리고 이 발로 눌러요. 이두로, 이두 밖으로 눌러주면 돼요. 이렇게. 그러면 안 흘러내려요. 이제 오른발 올라가요. 잠궈요. 잠그고 나서 왼손을 엉덩이하고 팔뚝 사이에, 이 사이에 집어넣어요. 이렇게. 엄지손가락이 나를 향하게. 그 다음에 상대방 엉덩이 떨어뜨리면서 팔꿈치를 가져올 거예요. 양손으로 이렇게 팔꿈치를 가져와요. 이렇게. 가져오고 딱 끌어안았으면 왼쪽 팔꿈치로 손목을 이쪽으로 던져주면 돼요. 이렇게.
셋.
등으로. 근데 상대방 드는데 팔 펴지면서 흘러내려. 그러면 전화 받아. 이렇게. 전화. 전화 받고 여기서 이 손을 바이올린 키듯이 이렇게, 이렇게 상대방 팔꿈치 안쪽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나오게, 바깥쪽으로 이렇게 돌아가게 바이올린 키듯이 이렇게 돌려요. 딱 당기고 잇몸 기하면서 눌러주면 돼요. 이렇게. 그러면 스트레이트 한 번. 자, 여기서 이분이 배를 내밀면서 팔꿈치를 뒤로 당기면 이렇게 당기면 esca, escape 되죠? 이때 들고 밀어서 트라이앵글로 나오면 돼요. 이렇게. 네, 트라이앵글 상대방이 이 손으로 스택으로 들어오죠. 이 손 팔꿈치, 이쪽 팔꿈치, 안쪽 팔꿈치 이쪽 던질 거예요. 이 다리로 머리를 눌러주면서 던지고 양쪽 다리 땅에 이 손 짚고 일어나면 돼요. 네, 상대 마주보면 여기에 받치고 여기 받치고 도망가야 돼요. 그래서 마주보는 데까지 이게 컨비네이션으로 볼게요. 자, 여기까지 왔어요. 이거를 이걸 밀어낼 거예요. 여기다가 밀어놓고 이 발이 오른발 누르면서 힙을 들어. 왼발로 종아리로 눌러. 열중션. 그래서 안 흘러내려요. 잠궈. 그 다음 왼손을 팔뚝 사이에 집어넣고 엉덩이 떨어뜨리면서 팔꿈치를 양손으로 끌어와요. 몸에 붙여줘 이렇게. 그 다음 왼쪽 팔꿈치로, 왼쪽 팔꿈치로 손목을 들어 올려요. 상대방이 펴서 흘러내리면 전화받아. 그래서 이걸로 바이올린 키듯이 쭉 당기고 눌러주면서 잇몸 키기. 일어나면서 팔 빼면 치우면서 다시 몸을 끌어 떨어뜨리고 언더 파서 트라이앵글 오면 밀어내고 엉덩이 도망가면서 다시 여기까지. 이해하고 싶죠? 뜯어서 이렇게 올라가야 되잖아요. 올라가는데 이 무릎을 세워가지고 여기 허벅지 누르면 올라가는 게 안 돼요. 이게 막혀요. 이거, 이거, 이걸 막혀요. 올라가는 게 안 돼요. 이 무릎을 세워서 이렇게 디펜스 하면. 자, 여기서 이거 보시면 이 왼발을 땅에 짚어요. 이게 보시면 또 이, 이, 다, 이 팔이 쭉 뻗어져 있으면 슬, 이렇게, 이렇게 하면 돼요. 그래서 팔꿈치를 숨길 거야. 숨기고 무릎을 세울 거야. 이렇게. 이렇게 할 거야. 이렇게. 그래서 이 다리를 짚고 엉덩이를 빼줘요. 그래서 엉덩이 빼서 이 발을, 이 발등을 이 발등에 넣어야 돼요. 엉덩이 살짝 빼. 엉덩이 안 빼면은 발이 안 들어갑니다. 이게 발이 안 들어가요. 공간이 안 돼요. 이쪽으로. 이게 엉덩이 안 빼고 하면 다리가 안 들어가요. 근데 이 발을 짚고 엉덩이를 살짝 빼면 발이 들어가요. 발 들어가면 다시 정 가운데로 맞춰요. 이렇게. 이렇게 정 가운데 맞춰줘요. 그 다음 상대방 상체를 끌어와. 끌어오고 이 발로 상대방 발등을 뒤로 밀면 이 무릎이 땅에 떨어져요. 네? 상체, 상체 끌어오면서 발로 밀면 땅에 떨어지죠. 그죠? 땅에 떨어질 때 가슴이 내 배 쪽에 가까이 옵니다. 그때 다시 올라가서 트라이앵글 이렇게 만들면 돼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.
자, 제가 첫 번째 거 이렇게 하려고 했더니 상대가 무릎이 들어오고 팔꿈치를 숨겼어요. 팔꿈치를 안 숨기면 바로 이거나 아니면 어깨를 떨어뜨리면 오모플라타로 이렇게 전환, 어깨 떨어뜨리면 이렇게 전환하고, 팔꿈치 숨기면 방금처럼 그게 잘 안 돼요. 잘 안 됩니다. 그래서 이 다리를 넣어야 돼요. 엉덩이 빼고 이 발등을 발등에다 하나, 이 상태로 하면 안 돼요. 정 가운데 맞죠? 오른무릎하고 왼무릎이 정 가운데 서야 돼요. 이렇게, 이렇게 세워져야 돼요. 이렇게. 양쪽 궁뎅이가 땅에 닿아야 돼요. 야, 무릎 팔꿈치 당겨주고 왼발 딱 치우면 이분 가슴이 내 배로 떨어져야 돼요. 뚝 떨어지죠. 그때 올라타면 돼요. 이렇게 밀어주면 못 일어나요. 그래서 똑같이 밀면 또 컨비네이션. 자, 시작.